시의원으로 저렇게 앉아있나.
네.
국민의힘은 어떤 판단으로 어떤, 예? 잣대를 대고서 저런 몰지각한 사람을 시의원으로 앉혀놨나.
네.
그것도 비례대표?
네. 네.
아, 생각이 너무 없고, 아, 돈만 주면은 그것도 딸 수 있나.
예. 음.
예, 저도 그래서 한번, 예, 돈 주고 한번 해볼까요?
네. 네.
그렇게 쉬운 겁니까?
네.
상식 자체가 없지 않습니까, 지금?
네.
다 마찬가지고, 국민의힘과 다 마찬가지, 저희들한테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, 어제 저희 지한이 엄마가, 네, 그 김상진 TV인가 그 신자유연대, 예, 그분들한테 폭행 아닌 폭행을 당했죠.
네. 네.
지한, 다른 건 다 참을 수 있었습니다. 계속 저희들한테 도발을 하고 저희들이 더, 예, 더 심하게 도발하도록 유도를 하는 과정에서 저희는 참았어요. 참았는데
그 지한이 아버님이 119.
지한이 욕을 하더라고요.
<laughs>
탤런트 지한이 새끼,
음.
시체 팔아서 돈 벌 생각하냐고. 이게 말이 됩니까?
그 김상진이라는 놈 가만 놔두면 되겠습니까?
지금
그거 어떻게 해야죠? 진짜. 어?
아, 경찰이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경찰들한테 몇 번을 얘기했어요. 이태원에서처럼 방치하지 말고, 예, 애들 방치하지 말고 저 사람들 좀 어떻게 해달라고.
네. 네.
아, 그 확성기 가지고 얘기를 해도 그러면 확성기를 뺏어야 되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예.
시민들이 와서 조문을 하고 있는데 확성기 가지고서 그렇게 떠들어대면은 어떻게 됩니까?
네.
그 순자인가요? 순자의 성악설, 맹자의 성선설.
네. 네네네네네.
아, 그게 있는 것 같아요.
예.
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악할 수가 있을까? 네, 처음 알았습니다. 아, 진짜 악할 수도 있구나. 어제 처음 알았어요. 아, 성악설이라는 게 그게 맞는 거구나.
네.
태어날 때부터 저 사람들은 악하게 태어났구나.
네.
예. 전 제가 볼 때는 가르친다고 교정이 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.
저희.